안녕하세요. 카페이십사입니다. 디자인 수정 작업 중 실수로 소스를 삭제해서 당황했던 경험이 있으신가요? 이번 영상에서는 디자인 백업과 복구하는 부분에 대한 안내를 해드릴게요. 관리자 페이지 디자인, 예약 백업 복구, 디자인 백업 복구 경로에서 진행이 가능해요. 디자인 백업은 최근 이십사 시간 내 관리자 페이지에 로그인 기록이 있다면 매일 새벽 다섯 시경 자동으로 백업을 하고 있어요. 이 자동 백업 외에 수동 백업이 필요한 경우 목록의 디자인 중 백업할 디자인을 선택해 백업하기 버튼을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백업된 디자인 파일은 디자인 복구 탭으로 자동으로 이동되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자동 백업도 모두 백업 목록에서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다만 디자인 백업은 에이치티엠엘 파일만 백업되며 이미지 파일은 백업되지 않습니다. 백업된 디자인의 보관 기간은 최대 칠 일로 제한되어 있으므로 장기 보관을 원하시는 경우 파일을 피씨에 다운로드 받아 보관해 주세요. 해당 페이지의 목록에서 복구할 시점의 디자인 선택 후 우측의 복구 버튼을 눌러주시면 파일이 복구 가능합니다. 디자인 복구는 현재 대표 디자인으로 설정된 디자인만 가능한 점 참고해 주세요. 피씨에 백업 파일을 별도로 저장해 두셨다면 내 컴퓨터에서 복구 버튼을 통해 진행해 주시면 되며, 피씨에 백업된 디자인 파일은 파일명의 형식이 달라지면 복구가 불가능하므로 반드시 파일명을 유지해 주셔야 하는 점 잊지 말아주세요. 더불어 디자인 복구는 파일별이 아닌 스킨 전체가 선택 시점으로 복구가 됩니다. 파일 개별 복구가 필요하시다면 필수 항목을 기재해서 카페이십사 일 대일 문의로 접수 부탁드립니다.